완벽한 디엑스 플래그십이라는 건가요?
자, 열립니까?
니콘 에프엑스 포맷 플래그십인 디파이브와 동일한 최고의 에이에프 시스템,
다시 한번 열겠습니다. 네, 여러분 처음에 별표 먼저 누르고 인출하신 비밀번호 누르고 다시 한번 별표까지 네, 파이팅 하고 열려야 됩니다.
엑스피드 파이브 탑재로 저노이즈, 빠른 화상 처리,
아, 아버님이 열었어요. 네. 실내에서만 열리고 있습니다. 가족들이 다 알려주셨기 때문에 축하드립니다.
사상 최대의 시야각과 배율 약 일 점 영 배, 시야율 약 백 퍼센트의 광학 뷰파인더, 새로운 이미지 공유 기능, 스냅 브릿지,
역시나. 네, 자, 이제 남은 주인공은 세 개 자, 옆으로 보시고요. 알겠습니다. 자, 자, 이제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자, 라스트 하나 남았습니다. 자, 이 하나의 주인공은 누가 될까요?
스포츠 촬영용으로도 적합한 뛰어난 에이에프 성능,
축하드립니다. 네, 마지막 선물.
디파이브와 같은 뛰어난 성능에 디엑스 포맷만의 기동력까지, 전문가를 위한 포케이 영상 촬영. 지금까지 완벽한 디엑스 플래그십 디오백을 살펴보셨습니다.
니콘 디엑스 플래그십 디오백을 만나보셨습니다. 지금부터는 모델과의 포토타임입니다.